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미용과학부 학생들의 파우치 털기입니다. 파우치 소개하는 영상을 찍을 거고요. 이쪽은 제 친구 은경이. 전공은 피부 전공이에요. 저는 메이크업 전공이고요. 그럼 바로 영상 시작해볼게요. 일단 먼저 파우치 먼저 소개시켜 주시죠.
저 먼저요?
네, <laughs> 님선.
원래 이런 거는 주인공이 먼저 하셔야 되는데.
에휴.
우선 베이스.
베이스.
컨실러 2개.
더쌤 유명하죠.
이건 너도 쓰는 거잖아.
응, 더쌤 그쵸.
이번 올리브영 세일에서 뭐 같이 한대요.
이때 당시 지금 찍을 이 영상 찍을 이 시기가 올리브영 세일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이 세 개 중에서 이 초록색만 써, 나는.
맞아, 약간 커버용이라고 하면 이게 톤업 베이지랑, 아, 톤업 베이지인가? 뭐지? 잠깐만 봐도 될까요? 이거거든요. 이게 어두운 거.
음,
고 이것보다 한 톤 밝은 게 있어요. 그것보다는 이게 더 추천드려요, 저는. 어두운 게 다크서클 커버하기가 더 편해요.
음.
편하고 더 잘 커버가 되고요.
그래서 나는, 근데 솔직하게 소신 발언하자면 이 살색 컨실러 내가 쓰면 약간 떠.
응. 또?
어, 그 여드름 그 부위가 약간 미세하게 각질이 올라와 있거든?
응.
그게 약간 뜨는 게 내 눈엔 보여. 그래서 핑크색으로만 다크서클 눈 밑 제거하고 그 다음에 이 초록색은 부분 부분에서 컨실러 아니, 여드름 흉터 위에다가 올리거나 아니면 그냥 베이스 자체에다가 2대1로 같이 섞어서 쓰기도 해.
응.
그 다음에 베이스 깔고 그 다음에 살색 컨실러가 바로 이거야.
어디 건지 봐도 될까요?
일본 제품이에요.
나 이거 아는데, 이거?
이거 교수님이 쓰시던 거예요. 그 교수님이 메이크업 실습할 때 이거 되게 좋다 사라 해가지고 애들끼리 모아서 공부했어요.
시세이도 거다, 이거.
어, 맞아. 근데, 근데 이게 되게 톤이 되게 많거든?
스팟 커버 파운데이션.
색깔이 되게 많아. 근데 제가 22호 정도, 피부톤이 22호 정도인데 그 기준으로 141?
아, 잠깐만, 뭐라 다시 한번 말해줘.
내 피부가 22호거든?
응.
딱 22호 쓰거든?
응.
그거 기준인 141?
아, 이게?
응. 근데 나는 여드름 흉터를 가리는 거라 한 톤 밝은 것보단 한 톤, 반톤 어두운 거 써가지고 그래서 141이야.
응. 근데 애초에 화장품 그 회사라고 해야 되나? 그 중에 시세이도가 꽤 유명하긴 해요.
맞아.
시세이도가 워낙 유명하니까.
응.
뷰러로도 유명하죠, 시세이도가.
난 진짜,
그리고 그 에보니 펜슬.
진짜 이거 쓰기 전에 지금 이거 클리어 것도 있고 루나 것도 써봤고 얘도 써보고 진짜 여드름 흉터 가리기 위해서 컨실러랑 다 썼거든?
응. 어,
근데 결론적으로는 진짜 이게 짱이더라.
응.
왜 짱인지는 알 것 같아.
아, 진짜? 이거 더센보다?
응. 근데 이거 더샘이 내가 그래도 이걸 산 이유는 이거 색깔 있는 거 이거 두 개 때문에.
한번 사봐야겠다. 음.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안 써. 그러고선 쿠션인데요. 쿠션은 딱 두 개. 이거 레오제이님께서 만드셔가지고 산 건데 진짜 이게 진짜 내가 약간 지성 피부다 보니까 모공이 진짜 잘 보여.
아, 깜짝이야. 어, 네. 투크포스쿨.
모공 부각이 되게 심해. 모공 앰플을 써도 모공이 보여.
응,
시간이 지나면 모공이 보여.
응.
근데 이게 진짜 모공 커버가 되게 잘 돼. 특히 코 부분, 여기 코 옆이랑 코 중앙에 보면은 이제 모공이 되게 눈에 띄인단 말이야. 그래서 일반 쿠션을 쓰면은 여기가 송송송송송 뚫려 있는데 유독 얘는 안 그래.
아, 진짜.
응. 그리고 계속 덧발라도 그냥 약간 착착착착 올라가는 느낌?
그러면은 그 약간 그런 스타일이시라면 저 이거 파운데이션 이거 하나 추천할게요. 부들.
부들?
부들. VDL이라고 써있는 거 있거든요.
나중에 찾아볼게.
파운데이션? 응.
근데 솔직하게 이 퍼프는 별로 안 좋아.
맞아요.
이게 되게
다 평범한 거,
평범한데 <laughs>
<laughs> 평범한 거 같은데.
내 피부에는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전 모든 화장품 퍼프를 에스쁘아로 바꿔놓거든요.
음, 아이고.
이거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거는 이 상태이긴 한데 나중에는 이거 싹 다 바꿔놔요, 얘로.
음, 음,
진짜 에스쁘아는 퍼프가 진리야.
진짜? 나 에스쁘아 거를 안 써봤어. 에스쁘아 거 선크림밖에 안 써봤어.
진짜 약간 부들부들하고 촉촉촉하게 해가지고 다른 거 쓰면은 퍼프 모양대로 이렇게 찍히는 그런 게 있거든? 근데 얘는 그런 게 하나도 없어.
응,
수정 화장을 해도 기름기 쫙 빼가면서 약간 딱 하는 그런 게 있어.
음, 음, 음,
그리고 이 에스쁘아 쿠션은 솔직히 말해서 커버력은 안 좋아.
근데 촉촉해?
유지력이 좋아. 유지력이 너무 짱이야.
이쪽이 좋아.
그러니까 피부가 아무리 이상해서도 그러니까 약간 아플 때 피부 약간 컨디션이 안 좋아지거나 아니면 수분이 부족하면 피부 컨디션이 안 좋아지잖아.
음,
그러면 그때 이거 쓰면 약간 좀 뜨거든?
딱,
근데 얘만 유독 진짜 잘 발려. 떠도 아니?
에스쁘아 근데 유명하지?
에스쁘아 이거 빼곤 다 이상해.
별로야?
어, 다 별로야. 나 진짜 다 추천 안 해.
아, 진짜? 사람은 근데 파데 많이 쓰잖아, 에스쁘아.
그래서 솔직히 에스쁘아가 베이스 쪽으로 유명했을 때 난 이해가 안 갔거든? 그래서 난 솔직히 에스쁘아를 그렇게 맹신하지 않았는데 나 올리브영 알바할 때 그 올리브영 알바하시는 선생님 한 분이 되게 모든 사람한테 이걸 다 추천하는 거야.
음, 음, 음,
그러니까 그 있어. 프로 비 내추럴, 이 비 내추럴 쿠션만 이제 선생님들한테 다 추천을 하길래 왜 추천을 하냐?
이것만?
어. 그래서 우선은 올라가는 게 되게 이쁘게 올라가고 무너질 때도 그게 티가 안 나니까 되게 짱 좋대.
이게 진짜 좋대요.
그래서 나 출근하면은 5시간 지나도 화장이 안 무너져.
전 올리브영 알바생이. 헉, 진짜?
응. 그래서 좋았어.
일단 그럼 저희 베이스도 일단 소개해줄게요. 한 단계씩 가자고요.
네.
아까 말했던 것처럼 B 쿠션. 근데 요거는 약간 이제 수정 화장할 때 많이 써요.
수정 화장이 돼?
어?
수정 화장이 될 만큼 얇게 올라가냐 이거야. 어.
그리고 촉촉해요. 다들 아실 것 같은데 촉촉해서 수정할 때
근데 케이스가 이쁘다.
이거 옛날 케이스예요. 옛날 버전. 지금 이제 또 리뉴얼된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진짜 많이 안 써가지고 아직 많이 남았는데 수정할 때 많이 써요.
근데 왜 <laughs> 퍼프가 없어요?
촉촉해가지고. 아, 저는 다 근데 너무 더러워서.
난
<laughs>
퍼프가 없고 되게 더러우세요.
수정할 때만 쓰는 거라고 했잖아요.
<laughs> 네네.
<laughs> 그래서 저는 퍼프 이런 거 다 따로 빼놔요.
음. 아, 맞아. 저번에 비닐봉투에 담은 걸 내가 봤어.
저는 나한테 화장하는 것보다 남한테 화장하는 일이 더 많으니까 그냥 여러 개, 퍼프 여러 개 구비해가지고 맞는 타입에 맞춰서 하는 것 같아요.
그치. 음.
그 다음에 제가 많이 쓰는 파데 총 2개가 있어요. 헤라 거
어쩌고저쩌고 했던 거.
헤라 실키 스테이 24아워 롱웨어 파운데이션 23 쿨 1 C1.
그러구나.
이게 파운데이션 앞에 C랑 Y랑 N이 있잖아.
음.
N이 안 해.
그래서 설명해 주세요.
<laughs> Y가 옐로우 톤이라는 거고 C가 cool, N이 neutral.
음, 맞아, 맞아.
Neutral, neutral. 내가 아까 설명했지?
음.
23호거든요? 제가 이제 막 여름 방학이나 겨울 방학이나 할 때 방학 때 많이 놀러 다녔어요. 해외 같은데. 그래가지고 좀 피부가 많이 탄 경우에 이거 써요.
음.
23호. 그렇다고 해도 이게 엄청 어두운 게 아니에요. 헤라는 약간 23호라고 해도 살짝 한 반톤 정도 밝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그거잖아. 그 블랙 쿠션.
파운데이션화 된 거라며?
응.
근데 어때? 진짜 그 둘이 똑같아?
그 쿠션 안 써서 모르겠는데 일단 이게 좋은 점이 픽싱력이 진짜 좋아요. 픽싱력.
음,
그래가지고 그냥 한꺼번에 턱 하는 것보다 브러쉬로 한번 싹 해가지고 두들겨서 끝내는 게 좋아요. 근데 그렇다고 사람들이 브러쉬 한다고 막 한꺼번에 턱톡 다 이렇게 브러쉬 하고 두들기잖아요. 그러면 이게 픽싱 잘 돼가지고 자국이 남아요.
음,
한 구역만 하고 두들기고 하는 게 좋아요.
음,
그리고 저는 촉촉한 거 좋기 때문에 이거 할 때 꼭 퍼프에 수분감을 머금고 사용을 해요.
음, 좋습니다.
건조하기 때문에. 그러고 바닐라코. 이게 작은 사이즈로 나왔거든요. 솔직히 파운데이션 이렇게 큰 거 사도 다 못 쓰잖아요. 나만 그래요?
네. 니요? 저도 그래요.
그쵸? <laughs> 이거 못 쓴 사람 꼭 있을 거거든요.
<laughs>
그럴 땐 이거 사용하면은 좋아요.
네.
가격도 싸요.
그리고 바닐라코가 나 이거 리뉴얼 되기 전부터 샀었어. 근데 되게 좋아. 지성 피부, 특히 유분 되게 많이 돌고 커버력이 좋으면서도 지속력이 어느 정도 있었으면 좋겠다 하면 이거야.
그죠? 아, 진짜?
음. 근데 딱 그냥 약간 좀 브랜드 바닐라코가 어떻게든 중소기업이잖아. 근데 진짜 가끔 쓰다 보면 중소 브랜드 같긴 해. 그 느낌이 있어. 그 특유의.
느낌 있어.
어. 그래서 좋습니다.
이거 근데 좋긴 한데 제일 큰 단점. 잘 셉니다.
맞아.
진짜 잘 세요.
맞아.
이거 쓰신 분 다 알 거예요. 잘 세요. 닦아도 새고요. 그냥 계속 닦고 새가지고 어쩔 수 그냥 안 닦고 그냥 쓰고 있어요. 절대 더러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아직도 안 닦은 거구나.
어.
전에도 그랬던 것 같아.
소개시켜줄 수 있을까요?
아! 이거요?
응.
디마르? 어떻게 좀 더러운데?
괜찮아요.
진짜 더러운데? 이 디마르 화이트 모공 뭐였지? 여기 뒤에 이렇다. 디마르 3 시그너처 뭐 어쩌고 저쩌고 이거 5점인데 이게 되게 좋은 게 나 이거 쓰고 나서 여드름이 올라오는 게 많이 줄었어.
응. 진짜?
응.
이거 내가 추천해준 거잖아.
그리고 솔직하게 말해서 모공 앰플 같은 것들이 뭐냐면은 모공 앰플을 쓴다고 해서 모공이 줄어들진 않아요.
뿌듯하네. 응.
모공 한번 늘어나면 안 줄어들어. 대신에 이제 모공에 있는 각질을 어느 정도 이제 제거를 해주면서 모공이 깨끗해 보이게 해주거나 아니면 모공 주변에 있는 콜라겐을 이제 단단하게 해주면서 그래도 모공을 어느 정도 잡아주는, 아니 살짝 수축이라기보단 이젠 더 이상 벌어지지 않게 해주는 그런 건데 얘는 그냥 거의 피부 결 정리 그런 용도란 말이야.
응. 살짝 수축해주게? 아, 응. 응.
근데 이거 메이크업 전에 바르면 진짜 좋더라. 나 오늘 파운데이션 바르기 전에 이거 섞어서 같이 써봤거든?
맞아요. 응.
괜찮지? 내가 그렇게 쓰라 했지?
응, 괜찮아. 근데 이게 다 좋고 그래서 근데 냄새는 진짜 좋아.
응.
근데 약간 화장품 냄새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비추일 것 같아.
비추? 좀 힘들 것 같아?
응. 그리고 좀 비싸요.
음. 아, 맞아. 제일 큰 단점. 비싸. 아, 이 녀석 너무 고급진 친구예요.
이거 작은 사이즈도 있거든요? 이만한 거? 이거거든요? 이게 32,000원이야. 이게 32,000원이래.
아이고야.
안 뜯어지네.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거 추천합니다.